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 보자기님들 안녕하셨습니까? 어, 저희가 지난번에요, 제가 아침마당을 출연을 했는데 그때 만능 쌈장을 알려드렸더니 정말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이 만능 쌈장은 제가 채널A 행복한 아침에서도 한번 만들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냉털 쌈장으로는 아주 그만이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바로 냉장고 속 파먹기, 냉동고 속 털기, 바로 그 쌈장이죠. 냉동고 안에 보면 이런 재료들 아주 많이 있습니다. 검은 봉지 안에 쌓여있는 얼갈이 배추 또는 우거지, 시래기 이런 것들 많이 있죠. 요거 그냥 물에다 담갔다가 해동을 잠깐 시켜서 물기를 꽉 짠 상태에서 요거 그냥 다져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금 얼갈이 배추를 제가 냉동을 시켜놨던 건데요. 요거는 그냥 쫑쫑쫑쫑 썰어만 주시면 됩니다. 우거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만약에 심지라든지 아니면 섬유질이 좀 많을 경우에는 그것도 다져서 준비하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요 냉털 쌈장, 만능 쌈장은요, 하나만 만들어 놓으시면 요거 후뚜루마뚜루 다 쓰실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쌈장으로서의 기능도 좋고요. 그 다음에 된장찌개 할 때 감자 하나 넣고 두부 하나만 넣고 우르르 끓여주면 그것도 좋고요. 어, 만약에 아, 우리 집에서 지금 닭 요리를 하고 싶은데 그럴 때 요 만능 쌈장 넣고 버무려서 닭볶음탕 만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고등어 구이를 한다 그럴 때 이 쌈장을 약간 아, 버무려서 쌈장에다 약간 양념을 하고 난 다음에 구이를 해도 아주 맛있고요. 그 다음에 아, 우리 집에 지금 냉장고 속에 보니까 차돌박이가 있어요. 차돌박이 싹 구워서 쌈장 조금 넣고 볶은 다음에 어, 상추쌈 또는 묵은지쌈 이런 거에다가 싸 드셔도 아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 속에 또 뒤져보면 아, 양파 요렇게 짜투리 있는 거, 청양고추 짜투리 있는 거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그런 거 준비하시면 되는데 양파 요렇게 어, 입자가 있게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가량으로 되게 요렇게 썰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듬어 놓은 대파가 있으면 대파도 요렇게 준비해서 동글동글하게 그냥 썰어서만 준비를 해주세요. 대파도 어떤 거는 막 잎이 잔뜩 무성하게만 있는데 만약에 쌈장 안에 잎을 너무 많이 넣잖아요. 초록색 잎을. 그러면 쌈장이 자칫 씁쓸해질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하얀색 부분이나 아니면 연녹색 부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재료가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아이, 그럼요. 재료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어머, 내가 보니까 이렇게 청양고추도 한 반 토막씩 있는 거 막 봉다리에서 막 나오잖아요. 그런 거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머, 보니까 피망이 반쪽밖에 없는데 그거 넣어도 되나요? 넣으셔도 됩니다.
만약에 아이들이 있어서 쌈장 안에 청양고추 뺐으면 좋겠는데요. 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파프리카 넣으면 안 되나요? 되기는 하나 파프리카를 넣고 된장찌개를 만들 수는 없겠죠. 그거는 이제 쌈장 기능으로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냉장고 안에 보니까 다진 소고기가 있어요. 근데 다진 소고기가 조금 넣어놓은 지 대, 시간이 조금 된 것 같아요. 이럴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넣으면 되는 게 아니라 보니까 새우살도 이렇게 있잖아요. 새우살도 이렇게 같이 다져주세요. 만약에 오징어 먹다 남은 다리가 많은데 어떻게 해요? 그 다리도 깨끗하게 씻어서 살짝 해동한 다음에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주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실 게 있어요. 뭐냐? 냉장고 속 잡내를 없애주셔야 돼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고기나 해물 또는 건어물 냉장고, 냉동실에 많이 보관하잖아요. 그러면 특유의 그 냉장고 냄새가 배인다 그러죠. 그러니까 그걸 없애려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볼 하나 준비하시고요. 소고기, 그다음에 다져놓은 새우살 또는 오징어살, 문어 있으면 문어 하셔도 되고요. 요게 지금 맛술입니다. 맛술 두 큰술을 이렇게 넣고 젓가락으로 버물버물 버무려 주세요. 그러면 맛술에 의해서 요 다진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해동이 조금 빨라지겠죠. 그리고 맛술이 아무래도 주종이다 보니까 약간의 연육작용도 있겠죠. 단맛이 있다 보니까 단맛 때문에 풍미도 좀 나중에 살아날 거예요. 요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요거까지 됐어요. 어머, 그럼 또 냉동실 안에 보니까 이렇게 잔멸치가 막 돌아다니는 게 막 있어요. 요거 꺼내서 어떻게 하느냐, 바로 마른 팬에다가 어느 정도 달궈지면 불을 약하게 줄여주세요. 약한 불에서 잔멸치를 볶아요. 어느 정도 볶느냐, 딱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고소하게끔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다 됐어요. 다 됐으면 조금 식혀야지만 요 멸치가 훨씬 더 딱딱하지 않고 고소한 맛이 많이 나겠죠? 깊이 있는 웍을 준비하고요. 여기에다가 쌀뜨물을 먼저 이렇게 부어요. 요게 지금 된장이거든요. 된장을 풀어야 되는데 그냥 풀지 마시고 요 체에 맞춰서 된장을 풀 거예요. 이 된장은 한 컵 정도만 준비를 했어요. 이걸 이렇게 풀어요. 자, 이렇게 된장이 부드럽게 잘 풀리면 그대로 그냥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바로 잘 풀어져요. 아, 우리가 쌈장이면 꼭 들어가는 게 있죠. 고추장도 넣어주세요. 고추장은 기호에 따라서 세 큰술에서 네 큰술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세 큰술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뭘 넣느냐? 바로 고춧가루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도 세 큰술 넣었어요.
고춧가루는 중간 클 굵기의 고춧가루가 좋아요. 너무 고와도 너무 매끄럽기 때문에 나중에 좀 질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중간 크기의 고춧가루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다 풀렸으면 여기에다가 간맞춤이 돼야 되겠죠? 진간장 두 큰술 넣어요. 그리고 다진 마늘은 아, 우리가 된장을 좀 많이 넣기 때문에 다진 마늘은 조금만 넣습니다. 요거 한 큰술만 넣을게요. 자, 이제 다 풀렸죠? 다 풀렸으면 요걸 한번 끓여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끓여서 넣어야 만능 쌈장이니까 보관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저는 요 냉털 쌈장 만들어서 요새 음, 호박잎, 늦게 나온 호박잎, 그 다음에 지금 한창 많이 나오는 근대 있죠? 그거 살짝 데쳐서 쌈 싸 먹어도 맛있고요. 케일을 쌈 싸 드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요새 아욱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욱을 그냥 요 쌈장 두 큰술만 넣고 우르르 끓여도 아주 맛있는 아욱국이 만들어지니까 여러분들이 만능 쌈장 하나만 있으면 내가 만들고 싶은 가을의 맛을 다 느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벌써 지금 끓고 있죠? 끓고 있을 때 가장 먼저 넣어야 될 게 바로 다진 소고기, 새우살, 아까 썰어놨던 우거지 넣으세요. 위에다가 이제 양파 다진 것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놨던 잔멸치 볶아놓은 것도 같이 여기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푸짐하게 이제 만들었어요. 자, 볶아요. 요거 가지볶음 하셔도 좋고요. 애호박에다가 요거 하나 넣고 볶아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자, 요 정도 볶았으면 여기에다 이제 뭘 넣느냐? 약간 매콤한 맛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아까 대파의 단맛도 있어야 되겠죠. 요거 아낌없이 넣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볶아주는데 불은 중간불로 은근하게 모든 재료가 어우러질 수 있도록 볶아주세요. 자, 요렇게 지금 쌈장의 국물이 지금 거의 없어졌죠. 보세요. 근데 요게 식으면은요, 딱 수분감이 없어지고 약간 뻑뻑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정도에 요렇게 약간의 공기층이 뽕뽕뽕뽕 하면서 아주 작은 물방울로 올라올 때 뭘 하느냐? 불을 끄세요. 그리고 요거 쌀조청이거든요. 쌀조청을 좀 넣으세요. 만약에 나는 쌀조청이 필요 없고 그냥 나는 안 넣어도 괜찮다 그러시면 안 넣으셔도 괜찮은데, 저는 약간 보관해서 먹는 어, 만능 쌈장이기 때문에 단맛이 조금 있으면 또 좋고요. 또 마지막에 이렇게 쌈장 안에 단맛을 조금 넣어주면 나중에 엉기는 게 좀 다르거든요. 요거는 제가 지금 우리가 촬영을 해야 될 거라 이렇게 뚝배기에 담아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이는 건데요. 요거는 되도록이면 차게 식혀놓고 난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완전히 쌈장이 차갑게 식은 다음에 열탕 소독한 밀폐 용기에다 담아서 냉장고 안쪽에다 넣으시는데요. 중간에 만약에 수분감이 조금 있다 이럴 경우에는 한 번 더 따라내고 한 번 더 끓여서 물기를 없애고 난 다음에 또 차게 식혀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적어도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는 아주 너끈하게 보관하는 만능 쌈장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 만능 쌈장은 이것저것 다 되는 메뉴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집안에 든든하게 냉장고 속에서 만능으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